안녕하세요. 가야불교사 대표 신영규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야불교사 뭐라 해야 되네 나는. <laughs>
아, 가야불교사 대표 신영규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것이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으신 그런 쪽을 제가 한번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불교용품, 무속용품 하면은 스님이나 보살님들, 무속하시는 분들 외에 여러분들이 어, 찾아주시고 애용해 주시지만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고요. 그리고 일단은 저희들의 그 가게 홍보도 있겠지만은 원래 이 만물상이라는 그 자체는 예전부터 내려오던 것으로 유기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 전에 우리들이 사, 어, 예전 분들이 사용하던 갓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그 예전에 그 옷들이라든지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만물이라는 칭호를 얻게 된 건데요. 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은 많이 이제 좀 퇴색되고 약간 종교적인 색채나 무속적인 거로만 가는 경우가 많은데, 에, 그래서 일반 분들은 굉장히 접하기 힘들고, 어, 그런 거로 어, 아시는 분들도 거기에다가 또 아시는 분들도 적기 때문에 무속을 하시거나 불교, 불교 쪽에 몸담고 계시는 분들도 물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시는데 제한적인 게 많습니다. 물론 어, 뭐, 아, 많이, 더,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지만은, 어, 그런 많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어, 이 불교상, 불교상 아니면 만물상이라고 하는 저희들 그 불교용품 전문점에 대한 어, 개괄적인 아주 전체적인 품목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서, 아, 이러이러한 것들이, 어, 존재하는구나. 아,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어, 잘, 어, 봐주시고, 어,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